12·3 비상계엄 당시 언론사에 전기와 물을 끊으라고 지시한 혐의를 받는 이상민 전 행안부 장관이 구속기로에 섰습니다. 이번엔 내란 특검팀으로 가보겠습니다. 자, 백운 기자, 구속 여부는 아직 안 나왔습니까?
네, 이상민 전 장관에 대한 영장실질심사는 오늘 낮 2시부터 서울중앙지법에서 3시간 50분 동안 진행됐는데 결과는 아직 나오지 않았습니다. 이 전 장관은 내란 중요임무 종사, 위증 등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. 이 특검팀은 법정에서 160여 장에 달하는 발표 자료를 통해 구속 필요성을 주장했습니다. 이 전 장관이 계엄 주무장관임에도 언론사 단전 단수 지시를 내리는 등 내란에 적극 가담했고, 이 헌법재판소에서 위증을 반복하는 등 증거인멸 우려가 크다는 겁니다. 반면 이 전 장관은 혐의를 강하게 부인하며 방어권 보장이 필요하다고 주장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이 전 장관 구속 여부는 한덕수 전 국무총리 등 다른 국무회의 참석자에 대한 사법 처리의 분기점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.
그런데 특검팀이 우원식 국회의장에게도 조사를 요구했다는데 어떤 부분 때문입니까?
네, 특검팀은 참고인 조사를 위해 우원식 국회의장 측과 일정을 협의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. 계엄 해제 표결 방해 의혹을 살펴보기 위해서입니다. 우 의장은 비상계엄 당시 계엄 해제 요구안 표결을 진행하면서 전후 과정을 잘 알고 있고, 당시 국민의힘 원내 사령탑이었던 추경호 의원과 표결 일정을 직접 소통하기도 했습니다. 추 의원은 당시 윤석열 전 대통령과 통화하고 국민의힘 의원 소집 장소를 국회에서 당사로 바꿔 표결을 방해했다는 의혹을 받고 있습니다. 특검팀은 계엄 해제 표결 전후 상황을 재구성한 뒤 국민의힘 지도부를 상대로 한 수사도 본격화할 것으로 보입니다. 지금까지 내란특검 사무실에서 SBS 백운입니다.
안녕하세요. SBS 사공성근입니다. 더 많은 기사와 라이브 이벤트까지 받아보시려면 오른쪽에 보이는 구독 버튼 꾹 눌러주시면 됩니다. 고맙습니다.